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비상계엄령에 대해 들어보셨습니까? 이번 계엄령은 헌법과 법률을 명백히 위반한 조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계엄령이 왜 문제가 되는지, 그리고 그로 인해 우리 사회에 어떤 위협이 발생하는지 짚어보겠습니다. 헌법 제칠십칠 조와 계엄법 제이 조에 따르면 비상계엄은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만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대한민국은 전쟁도 없고 국가적 혼란도 없습니다. 비상계엄의 발동은 국민과 국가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계엄령은 그러한 취지에 전혀 부합하지 않습니다. 이는 헌법이 규정한 요건을 완전히 무시한 행위이며 대통령의 권한 남용으로 간주될 수밖에 없습니다. 비상계엄을 발동한 후에는 즉시 국회에 통보하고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이는 헌법과 계엄법이 명확히 규정한 절차입니다. 하지만 이번 계엄령에서는 이러한 절차가 완전히 무시되었습니다. 대통령은 헌법적 의무를 다하지 않았고, 이는 국민이 부여한 권한을 초과한 불법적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절차적 정당성을 무시한 행위는 법치주의를 훼손하며 민주주의의 근본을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국회의 권한을 침해했다는 점입니다. 비상계엄령 하에서 계엄사령부는 국회의 활동을 제한하는 포고령을 발표했습니다. 이는 삼권분립 원칙을 명백히 위반하는 행위로 민주주의 체제를 흔드는 심각한 위법입니다. 국회는 국민을 대표하는 기관으로 그 활동을 제한하는 것은 곧 국민의 권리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조치는 헌법 질서를 붕괴시키며 우리 사회의 민주적 기본 질서를 심각하게 위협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령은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이는 의도적이고 체계적인 헌법 위반 행위로 권력 남용의 위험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수호하기 위해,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이번 사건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법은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 존재하며 그 법을 무시하는 권력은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 사건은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한 목소리로 나서야 할 명백한 사례입니다.